저희는 하우스 밑에 사람한테 세를 주며 살고 있는데요. 2층은 저희가 살고 1층은 어떤 할머니가 혼자 삽니다. 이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이 할머니는 처음 왔을 때부터 매일매일 빨래를 미친 듯이 3시간씩을 돌리고 돌렸던 옷을 또 돌리고 또 돌리고
물세를 함께 부담해야 하는 입장에서
물세 폭탄을 맞고
햇빛이 쨍쨍한 빨래 잘 마르는 날에도 건조기를 사용해야 돼서 전기세도 폭탄 맞았었어요.
때마다 저희는 정중하게 부탁을 했어요.
빨래는 되도록이면 일주일에 3번으로 해주세요. 건조기도 미안하지만 비 올 때만 사용해달라고요.
그러자 시치미를 뚝 떼면서 다 건조기 없는데? 라면서 거짓말을 치더라고요. 저희가 거짓말인지 어떻게 아냐면 건조기 돌릴 때마다
윙윙거리는 소리가 저희 집에서 다 들리거든요.
근데 자꾸 아니라고 하니까
이 밖에도 이러저러한 이유로 불평불만을 해대고
급기야는 에어컨을 설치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저의 소관이 아니니 집주인과 말하라고 했고 당연히 집주인은 안 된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때마다 뻔뻔히 요구했다가 상대방이 거절하면 구구절절 장문의 문자가 오곤 합니다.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이게 근데 2주마다 있으면 어떨까요? 저희는 이럴 때마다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귀찮고 짜증나지만 그냥 참았습니다. 제가 사실 영상을 만들게 된 <laughs> 계기는 따로 있는데요. Toddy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처음 Toddy를 데려온 날에 갑자기 Toddy의 화장실 문제를 언급하더라고요. 자기 천장에는 흡수제가 없다. 만약에 Toddy가 위에서 소변을 보면 그게 천장을 타고 내려올 거다고. 어디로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내 집에 아주 비싼 손해를 끼칠 거다. 미안한 것보다
나 미리 말해두는 게 낫겠다면서.
벤은 어차피 이 사람 이상한 거 아니까 대충 답변하고 말자고 하더라고요.
아, 이해한다. 지금으로 봐선 괜찮아 보인다. Toddy 데리고 규칙적으로 나가서 배변이나 그런 걸 하게 하니까.
Toddy도 집안에서는 하면 안 된다는 걸 이해하는 것 같다. 지금까지 Toddy는 잘 행동하고 있다. 그래 알겠어. 주로 내 침대를 말하는 거야. 매트리스, 이불, 베개 등등 전부 비싼 것들이거든. 만약에 거기에 오줌이 묻는다면 난 다 바꿔야 돼. 그리고 나 전자기기도 있어. 이것도 비싼 거야. 그래서 벤은
알았어. 우리가 잘 지켜볼게. 너 침실은 우리 거실 위에 있어. 거실에는 러그가 깔려있는데 안 깔려있는 부분에 타월을 깔도록 할게.
잠잠해지는가 하더니 며칠 뒤 엄청나게 긴 문자 한 통이 옵니다. 스크롤을 3번을 내렸는데도 문자가 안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강아지 기저귀 링크를 함께 보냅니다. 나는 이제 Toddy가 밤새 오줌 실수 안 한다는 거에 확신을 해나가고 있어. 근데 이건 엄청난 위험이 있어. 그 위험이란 건 몇천 불의 손해가 너희 집 밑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야. 만약 어느 날 Toddy가 배변 실수를 한다면? 아니면 몸이 아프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미친 듯이 오줌이 마려우면 어떡해? 그리고 오줌 때문에 내가 일어나야 된다는 생각은 정말이지 끔찍해. 내 침대가 다 망가질 거야. 그리고 나는 비싼 러그와 가죽 소파가 있어. 도합 한 3,000불 정도? 7,000불짜리 전자기기랑 내 침대, 이불, 베개까지 하면 약 2,500불? 아니면 그 이상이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 개도 아닌데 내가 이 손해를 다 감당해야 된다?
아 참, 그리고 집주인도 손해를 보겠지.
만약 Toddy가 바닥에 실수했을 때 내 침실의 천장은 다 망가지고 이 집은 악취가 날 거야.
내 생각에 난 이런 주장이 합당하다고 생각해. 적어도 내가 사는 곳은 안전해야 될 필요가 어떠한 종류의 액체, 아니 그 중에서도 독성 물질이 내 천장을 타고 내려온다는 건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이야. 강아지를 위한 기저귀가 있다는 거 아니? 만약에 밤에 이걸 채우면 적어도 위험 부담을 줄일 거야. 만약에 Toddy가 더럽히지 않았다면 재사용도 가능해. 이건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 대안책이거든.
Toddy는 당연히 훈련도 잘 받았고 아주 똑똑한 개야. 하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내가 감당해야 할 손해는 막중할 것이며 Toddy가 내 바로 방 위에 있을 때 내가 지금 이런 걱정을 하는 거에 대해서 너는 날 비난할 수도 없을걸? 그리고 걔 좀 시끄러워. 보통 새벽 5시에 일어나는 것 같은데 자기 장난감 가지고 뛰어다니는 것 때문에 내가 일어나야 돼. 다른 방에서 재우거나 하면 좋겠다. 아, 정말 미안. 정말 예쁜 애고 밤에 기저귀 채우고 내 침실 바로 위에 있지 않게 하면 좋겠다. 알잖아. 천장에 완충재 없다고. 그래서 얘가 위에서 레이싱 할 때마다 진짜 시끄러워. 나를 깨울 정도로. 얘가 다른 장소에서 자면 내가 더 행복해질 것 같다. 적어도 내 침실은 안전하고 조용히 잠자고 싶어. 걱정 없이. 그리고 중간에 안 깨면서. 고맙다. 어떻게 생각하니?
어떻게 생각하냐고? 뭘 어떻게 생각해 미친놈아. 아니 집이 뭔 아기 돼지 삼형제 지푸라기 집도 아니고 완충재가 있거나 말거나. 그렇게 따지면 우리 집에서 커피 쏟으면 바로 자기 침대로 가냐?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소리 주장하면서 그게 진짜 일어났다고 믿나 봐요. 비싼 러그와 가죽이 뭐 어쩌고저쩌고 7,000불이냐 어쩌고 비싸든가 말든가. 아니 그 정도면 집이 문제 아닌가요? 그러면 집주인한테 따지든가. 단 한 번도 천장에서 뭐가 내려온 적이 없는데 대체 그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가져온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에서부터 시작된 거.
그리고 일어났으면 우리가 제일 먼저 손해보겠지. 우리 집에 제일 먼저 악취가 나니까. 당장 내려가서 따지고 싶었는데 벤이 그냥 참으라고 하더라고요. 미친 사람한테 뭔 이야기 하냐고. 그런 일 안 일어나게 조심할 테니 걱정 말라 정도로 보내고 끝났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벤이 괜찮아요 라고 보내려고 하는 걸 제가 막았거든요. 그냥 씹으라고. 근데 안 보내니까 이 사람이 또 갑자기 막 안절부절 못하겠나 봐. 왜 답장이 안 오지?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갑자기 또 장문의 문자가 또 온 거예요. 아, 얘 진짜 Toddy는 정말 멋있는 개다. 그래서 다음에 보면 쓰다듬고 싶다는 거예요. 뭔 개소리야.
뭐 자기가 이렇게 얘기한 거는 자기가 너무 걱정돼서 너무 불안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다.
너무 오해하지 말라 뭐 이렇게 온 거예요. 이미 그 불안치고는 너무 정도가 지나치지 않아요? 그렇게 스크롤 3번 내릴 정도의 문자가 왔다는 게. 여튼 그래서 그 뒤로는 정말 불편하게 우리가 나갈 때마다 문 열고 나와가지고서는 Toddy 너무 예쁘다고 하면서 정말 불필요하게 와가지고 계속 Toddy를 만지는 거예요. 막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이제 표정에 다 티가 났나 봐요. 그랬는데 이제 그 뒤로 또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막 강아지 키우니까 인생이 달라지지 않았냐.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산책시키러 또 나와서 이러고. 그치? 아마 얘는 그렇게 생각할 거야. 아, 엄마 빨리 나가서 산책 좀 시키고 나 좀 막 재밌게 놀아줘요. 그렇게 집에서 통화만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간 엥? 뭐지? 이랬거든요. 조금 말에 뼈가 있는데? 약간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는 말을 못했어요. 그쵸? 나중에 집에 오니까 아이씨 약간 이렇게 좀 빡치게 됐죠.
또 짜증나는 건 뭔지 아세요?
Toddy가 사람을 좋아해서 이 할머니 있으면 그냥 냅다 들어 눕거든요. 배를 까. 그거 볼 때마다 저 씨, 이 새끼가 진짜 야, 너 먹여주는 거는 우린데 저쪽은 너를 얘기 뒤에서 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쟤는 저기 가가지고 발라당 까고 누워있네. 가자 해도 안 가요. 거기 딱 붙어가지고.
사이다가 없어서 진짜 죄송하네요. 근데 지금 이런 실정이에요. 나갈 때마다 계속 이렇게. 그래서 저는 계약을 할 때 이 사람을 아예 그냥 내쫓고 싶거든요. 너무 너무 심해.
다음에는 이제 벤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너 만약에 또 연락이 오면 그냥 내 번호 알려주라고. 내가 내려가서 얘기하겠다고 그랬거든요. 너무 답답해서. 너무 그렇게 대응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응을 안 해서 지금 계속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한번 뭐라고 이렇게 팍 하면 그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진짜 많아요. 막 그 뒤로도 계속 막 아는 척하고 막 친한 척하고 막 이러는데 이미 이제 거기서 저는 마음이 떴거든요. 아니 뭐 마음도 있지도 않았지. 근데 아무튼 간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혹시 또 무슨 업데이트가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힘들지만 여러분은 복 받고 가십시오. 안녕. 잠은 오는데 음식은 또 궁금하고 지금 여기 침대에서 지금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